일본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. 화장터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을 때 일이에요. 오전에 화장터 현관을 청소하고 있는데 빨간색 에스유브이 차량 한 대가 들어오더라고요. 차에서 내린 사람은 굉장히 부자처럼 보였어요. 그 사람은 차에서 내리자마자 시체 한 구를 화장해달라고 하더군요. 보통은 시체를 옮겨오기 전에 유족들이나 장례업자로부터 사전에 연락이 오고 신고인의 보험증이나 사망신고서 등의 서류와 함께 화장 시간을 지정해서 오는데 그 사람은 시간이 없으니 빨리 화장을 해달라고 했어요. 일단 그 아저씨한테 기다리라고 하고 저는 장례식장 측에 전화를 걸었어요. 이야기가 미리 되었는지 그 관 하나만 먼저 화장을 해달라고 하더군요. 어쩔 수 없이 장례 오븐을 열어 화장을 진행했죠. 시체는 사십 대 초반의 남자로 죽은 지 얼마 안 돼 보였고 보통 시체들보다 혈색이 좋아 보였어요. 외상 같은 것도 크게 보이지 않아 관을 닫고 장례 오븐에 관을 넣었죠. 그렇게 화장을 시작한 지 한 이십 분쯤 지났을까 오븐에서 굉장히 큰 소리가 들려왔어요. 그 순간 눈앞이 캄캄해지더군요. 그 시체, 아니 그 사람은 살아있었던 거였어요. 하지만 이미 이십 분이나 지나버렸죠. 관은 다 타버렸고 설령 아직 살아있다고 해도 이제 와서 구해낸다는 건 무리였어요. 보통 한 시간 정도가 지나면 시체는 전부 재가 돼버리는데 저는 너무 무서워서 그 오븐을 열 수 없었어요. 저는 너무 두려워서 사장님께 전화했고 모든 내용을 설명했습니다. 잠시 후 사장님이 화장터에 도착하고 오븐을 열어보니 시체가 절반밖에 타지 않았어요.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충격받아 기절했죠. 아마 그 사람이 오븐 안에서 날뛰면서 오븐이 고장났던 것 같아요. 그 후로 저는 화장터에 나가지 않고 있어요. 사장님이 이 일에 대해 말하지 말라면서 일억 원을 주더군요. 하지만 저는 그때의 충격으로 하루하루 너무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